앞서 관련 보도가 있었는데요. 석회광산 붕괴 의혹을 사고 있는 울진 남수산에서 또다시 지름 50m짜리 초대형 싱크홀이 생겼습니다. 추가 붕괴는 일어나기 어려울 것이라는 조사 발표가 나온 뒤여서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2월 산등성이 1.2km가량이 쩍 갈라져 버린 울진 남수산. 최근에 산이 또 무너졌다는 제보가 접수돼 현장을 찾았습니다. 추가 붕괴 위험을 알리는 안내 표시를 지나 5분가량 산 위로 오르니 산이 갑자기 푹 꺼져버린 함몰 현장이 나타납니다. 싱크홀은 지름 약 50m, 깊이 30m 규모. 주민들은 지난 4일 새벽 쿵 하는 천둥 소리와 함께 산이 함몰됐다고 말합니다.
천둥 소리인 줄 알았어요. 근데 천둥 소리는 꽝꽝꽝꽝꽝 일어나가는데 이거는 두 번 꽝, 꽝 천둥 소리가 아니었었어요. 무너지는 소리.
이곳은 원래 산 위로 이어지는 길이었지만 땅이 함몰되면서 이렇게 낭떠러지로 변해버렸습니다. 싱크홀 안으로 들어가 보니 무너진 사면 한쪽이 깊은 지하 동굴과 연결됩니다. 주민들은 이 동굴이 석회광산의 갱도라고 주장합니다. 주민들은 또 추가 붕괴는 일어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정부 조사단의 최근 발표와는 달리 추가 붕괴가 발생했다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두 달 전만 해도 안전진단 보고서에 단단하다라고 이렇게 나온 지질이에요. 근데 두 달도 안 돼서 이렇게 대규모 함몰이 무너진 거는 이거 조사 보고서가 허위고 날조라고 주민들은 그렇게 강력히 믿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울진 남수산 붕괴 현장에 와 있습니다. 돌 곳곳에 금이 가 있어 언제 추가 붕괴가 일어날지 모르는 아주 위험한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산이 함몰된 8곳을 지도에 표시해봤습니다. 석회석을 파는 갱도의 위치와 겹쳐보니 대부분 일치합니다. 주민들은 광산에서 3억 원을 내 지질자원연구원이 실시한 이른바 셀프 안전진단 결과는 무효라며 주민 안전을 위한 추가 안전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보면 전부 다 날조입니다. 전부 다 거짓이고 이러니까 주민이 어떻게 믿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안전진단을, 주민을 위한 안전진단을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울진군은 산자부와 경북도 등 책임 있는 기관을 상대로 정밀 안전 재진단을 요청했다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을 뿐 주민 불안 해소를 위한 실질적인 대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